액터 유저임.
액터 보는 유저.
아니, 뭔데, 빅터! 이걸 죽으려고.
야, 그걸 또 뺏었나? 못 뺏었겠다.
아, 뒤통수 뿌렸어요.
유성 빠짐. 어디에 쓴 거야?
이런 거 어디다 쓴 거지?
채팅, 채팅하다가?
타워에 쓴 것도 아니고.
삼로리, 삼로리 드드해 치다가 그랬나?
그 뭐야? 더스, 더스트, 그 호인 줄 알고 쓴 거 아니야?
아, 그, 그 뭐냐, 액토에서 양민혁이 그 일버키고 타워링 했잖아요, 초반에.
어.
요즘 레이튼 다 그러던데요.
나 진짜?
예.
맞아, 존재 레이트.
<laughs> 와, 미치겠다.
정작 이긴 건 준우승인데 따라한 건 양민혁이야.
타워, 타워 밀고 센터에서 싱크 돌리는 사람 없어?
<laughs> 할까?
어? 왜 그런 사람 없어?
오, 그렇지?
여기 있네요. 아! 캔슬 났어.
잡을 수 있어? 어? 캔슬 났다고?
네, 도와줘요, 도와줘요.
아, 가고 있어.
티엔, 티엔.
뒤로 좀 빠빠자.
죽어라, 티엔.
어, 센터 가자.
티엔 피일이거든요.
아, 못 가.
쫓아갈 수 있는데.
아이, 에?
오, 얘 뭐야, 얘 왜 여기 있어?
<laughs> 아이, 혼자 싸워. 너무라.
왜 저기에 튕겼지? 레이튼 죽었어.
아니, 저, 아, 저 끝까지 도망가네.
남자가 실수할 수도 있지.
뭐야, 티엠 못 죽였네?
어? 안 죽네? 왜 안 죽지?
티엔 너무 얄미워.
무슨냐?
티엔 도망갔어요. 제 스텔라가 못 막았어요. 어, 뭐야, 저 이번 타워 상대팀 왜 저래요?
어, 샬럿이 지금 금방 가네.
저가 마, 저가 마무리하면 됩니까? 간다!
개알지.
드랙너, 기상창 빠지.
내가 마무리한다.
빵!
아, 아깝다. 야, 뭐야, 아직도 안 들어와. 아. 이 조합 라인전 최강이래. 어, 진짜! 라인전 최강인데?
샬럿 엘리.
들어오면은 도피를 주면 되지. 뭐야? 맞네? <laughs> 라인전 존나 세네?
사 번 갈래요?
<laughs> 사 번 다시?
그럴까? 가자.
사 번, 사 번, 사 번.
간다. 아, 근데 궁 있으면 이 번 혼자 지키는데. 나가고 싶다, 이거.
어, 라인
채채 막아야 돼.
야, 테러, 테러 전문가님이 나가야 된대.
어, 도망, 도망. 애들 와도 우리가 이겨요.
에이스급 테러 유저가 지금 빼야 된대.
저희, 저희 세 명 다 키 백이십 대인 거 알아요?
일로 못 가는데? 텔라 있는데?
강력한.
음, 조금 더 있어.
오, 잠만!
오! 버블!
아니 왜 쟨 전자기 계속 저쪽에 튀지?
아! 개쎄! 아, 이거 지금 백 원, 이십 원 모자라가지고. 이, 이백 원 모자라가지고. 어, 맡겨라.
마티어.
누웠고.
오! 트랙 개핀데?
오, 버렸네?
아, 아깝다.
일렉. 우와, 두 명!
아, 트랙 딸핀데.
얘 일 장 일 먹어서 혼자 잘하네.
<laughs> 개쎄다, 진짜. 일 장 일 뭐. 반키 빨아도 천육백이면은 죽었을걸? 안 죽었을까?
어, 뭐야, 수성풍.
안 죽었네.
간다. 립, 립. 두 명이다, 엘리.
그러게, 반킷을 빨 걸 그랬다. 비타, 노티. 이엔이 쓰러지네요.
신발 가야 되는데.
리버풀 비클럽 아니야.
저, 무슨, 왜 어째서 저 드립을 지금 친 거지?
나?
저건 제 겁니다.
짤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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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립. 아이. 먹었다.
봤어요?
어.
그리고 저기 반대쪽도 제 거죠. 엘리 개사기 캔데?
리핑 개잘 좋다니까 이게.
오, 만개.
아, 만디는 캔슬했는데.
아, 다 먹어, 이거. 아, 또?
뭐야, 만디 캔슬 안 됐네? 트랙 딸피 진짜.
어, 아, 저거!
사 분.
바요나라.
어? 아니?
살수 포인트를 까먹고 있었네.
뭐하니?
털계정? 저희 사 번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공성캐 두, 명, 두 명인데.
공성캐래. <laughs> 엘리 공성캐.
어이, 스텔라.
어? 이거 뭐지?
공짜 공짜.
아이, 맛있다.
나 간다.
에? 타월이 니가 설마?
저,
<laughs>
저 양미정이 따라
타월.
왼쪽에 빅터. 조스.
간다. 와.
저, 저 자음을 해석하지 못하겠다.
던창 쓰레기지.
아. 도팡 하이.
시오 쌍기역이.
온 거 이제 봤다.
아, 아바타 팔아야 되는데.
뭐.
여러 개 팔아야 돼요. 두 개가 필요해서.
음.
네. 게임이나 하고 있다니.
빨리 흑태자 짤 만들어요. 커미션해요.
두 개도 없어요.
구매.
없어요.
폰티 짜놨단 말이야.
저 이제 탄야 티에스.
아씨, 립 들어가는 거 봐. 개열립다.
뭐야, 스테, 스텔라 집 갔는데?
노, 어? 와우.
오, 개고수.
아.
주별랑
이거 서로 어디?
안 주웠네? 주웠네?
어, 나 방금
저기요, 도와줘요.
뭐야, 눌렀는데 왜 늦게 나가지?
어, 액토,
나 최고 높이에서 눌렀는데?
저도 액토에서는 두 명 땄는데.
그니까 액토에서 두 명 땄는데.
실전에서 당하시네.
저희는 실, 실전파죠?
오, 뭐하니?
지저. 저, 루시 저격했다가,
어머머머, 어머머머, 아싸.
저,
버블 안 맞았다. 어, 지금 딱 하고 있어요.
아, 별동배 맥시멈인데?
항상 도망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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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,
기어 피고 들어왔네. 잘 가요, 당.
어머머, 어머, 얘는 또 뭐야?
아,
어? 오버택. 안 죽네.
분명 최고 높이에서 눌렀는데 나가지 않았다. 어? 왼쪽에서 긁어볼까? 레이트
아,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?
저가 한 명 넘어뜨릴게요. 빨리. 아, 저 스텔라 있구나.
이건 뭐야 이거?
드랙 땄어요.
가자.
오오오오.
야, 오, 지어.
뭐야, 왜 무적돼?
아, 오, 기어 세 명.
오, 지어 계좌 들었는데?
강력, 강력하다.
와우, 웨이터. 진짜 강력하다.
어?
아!
아이고, 전화 땄다.
아깝다. 아, 저거 잡을걸.
네, 저 트위터 시작했어요.
이꾸님이 유혹했어요.
어, 얘가 트위터를 하니까 나도 아, 뭐 그렇게 재밌는 건가 하고 시작했는데 재밌어.
<laughs> 재밌죠?
그, 그렇게 재미는 없어요. 근데 하게 돼요.
재밌죠?
<laughs>
하다 보면
어, 별건 없는데 하게 되더라고.
저처럼 돼요.
어, 이상한 사진 찍어서 올리고.
막, 어, 그러고.
이상한 사진 찍어서
저도 원래 안 그랬는데,
저 오 번에 별똥별 세 개만 박죠.
전 헤비레인이랑 세수포만
헤비레인이랑 싱크도 받고 오가.
몇이나 박, 몇이나 다는지 봐야겠다. 어? 저 벽에 부딪혔네.
그거 못 살리나 이거.
너 살림.
어, 이거다.
아, 저.
어?
어, 뭐야 이거. 안녕.
역시 사기 캐들은 달라.
어우.
야!
그게 왜 죽어 그게.
어, 어, 뭐야, 나 왜 죽어?
만개, 만개.
아, 이게 별로 안 맞았는데 죽어.
야, 빅터 개세다. 빼자.
아, 씨발.
<laughs> 씨발. <laughs> 발음 봐. 들어오너라. 어제 만들었어요. 어...
아, 더워, 씨. 잡기 하겠지?
어?
한 번 더 누웠어.
내 허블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. 공지. 오 번 내가 할게.
네.
저는
열두 시.
제일 어린 엘리. 겁나 세다.
쟤들 왜 저기 있니? 과연.
아.
아, 실망이다.
어?
액토에서 칼 찌를 사람이 너무 많다. 너무 멀다, 너무 멀다, 얘야.
너무.
뭐, 온다? 널 잃기 싫어.
레벨링. 어라?
뭐야?
왜 거기 싸워?
기억해라.
짰어요.
어.
땄다고?
땄어요.
지금 구하러 갈게.
아, 드랙 도망갔어요. 안 돼.
아우, 못 밟았다.
제 거예요.
오, 샬럿.
뒤에 드랙 분열 날라온 건 아니? 얘 뭐니? 아우! 야, 너 오다 왜 말아, 철거반.
저 드- 드랙 땄어요.
아, 철거반 나한테 오는 줄 알았는데, 아.
철거반 밀당.
진짜.
밀당.
바로 앞까지 와놓고, 아.
아니, 드렉슬러가 반짝하니 사라지네.
사기캐.
풀피해서.
제 삼십오 렙인데.
사이트 안 먹었거든요. 안 먹었는데 사라져요.
로헬님 팔 주차 오셔서 칼 맞아주세요.
네, 뭐라, 뭐라고요?
칼 맞아달라는데?
뭐야, 왜 여기 있어?
안 돼. 못 물었다.
어?
사기.
쿠키로 독살하는.
<clears throat> 원승님은 왜 이렇게 칼치는 걸 좋아하죠?
어? 여기 만개가 있는데?
완전 사디스트네.
세디스 아니에요?
세, 세디스, 사디스트.
아, 사디스. 아,
외국어는 어떻게 발음하든 상관없어.
아, 그래. 아, 네, 그렇죠.
여기
어, 저 엘, 쟤 물어야지.
<laughs>
설탕비.
얘 물었어요.
아, 아.
물, 물었네? 헐.
여기 와봐요. 네, 늦었네.
바람 버프가.
수교양.
그러니까 서로 스텔라 이 사람
오,
티엔 땄어요.
아, 저, 배달, 배달, 배달. 빅터 배달. 아, 근데 안 되겠네.
어? 스텔라 피일인데?
빅터도 개피할.
죽어라.
어,
따로나.
어? 방금 드렉슬러.
어. 아이, 가지마. 자꾸 날라봉 이니시 하려고. 뒤에 비또 따라오는 것 같은데?
아, 목말라.
아니에요. 이거 날라봉 마우스 움직이면 높이 안 내려가잖아요.
아.
그, 그, 그거 하면서 다니고 있어요. 어, 이제 평타링 찍을 때. 좋았어, 평타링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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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우리 사람, 없- 사람 없어, 사람아.
로로로. 로로람제.
평타링 다 찍었어요.
텔라. 그러니까 방피야, 방피.
땄어.
이게 아.
아! 오, 만개 나이스. 누움, 누움.
아. 소리다.
어, 살았다. 어? 완전 사기캐 티엔 아니야?
아싸, 딜로스.
간다.
내가 이 킬을 먹기 위한 딜로스였다.
된장.
딜이 똑같네. 맞는데?
어, 저, 어, 뭐야.
살려줘요. 나 그렇게 물렸지.
저 죽었어요.
학교 가서 형한테 그렇게 물렸.
어, 죽었어?
죽었네? 아니야, 지족 사기캐 샬럿이 있어도 끝낼 수 있어.
동성한성 사기캐.
검성 일 인자. 어, 와.
귀여워.
저